2X1 보승점 카돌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은 사고가 나서 재시공 들어가는 차예요. 그러니까 보험 처리 건이죠. 여기 보시면 범버 쪽 가셨고요. 범버 갈면서 가니쉬까지 갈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니쉬 코팅도 들어간 차고, 그 다음에 유리막도 들어간 차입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 건으로 보험회사에서 배상하는 그런 작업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차의 값어치는 본인이 올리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차주분은 상대방의 100%의 과실이 있어서 지금 그쪽 보험회사 보상과가 배상을 다 책임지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유리막을 얹어서 유리막 재시공값이 오히려 더 들어가요. 그 값을 보험회사에서 고객님이 저한테 이제 선결제 하시고, 그 다음에 돈은 청구를 해서 제가 이제 보증서랑 모든 걸 다 넘겨드리면 소비자께서 그쪽에다가 뭐 요즘 세대가 좋아졌잖아요. 카카오톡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사진 찍은 걸 첨부를 하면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시공점 자체가 사업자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차량은 범버 유리막 코팅, TX9, 그 다음에 가니쉬 코팅, 그 다음에 어디냐, 이분은 지금 보시면 언더코팅이 되어 있는 차예요. 근데 이 휀다를 갈았어요. 그 휀다에 언더코팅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용까지 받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보이시죠? 그 휀다 쪽 차를 띄워놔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건데, 휀다 쪽 우측이죠. 우측 휀다에 유리막도 하고, 그 다음에 가니쉬도 코팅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상대방 측에서 박은 사람은 아마 모를 거예요, 이 사람이 이걸 했다는 거를. 근데 박은 순간 보험료가 수리비 별도에 코팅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좀 보험값이 좀 나올 겁니다. 견적비가. 여러분들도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항상 하는 얘기가, 차를 사셨을 때 유리막과 이런 거를 하시면은 차값이 상승된다. 그러니까 자기 값어치를 자기가 올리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보상이 안 되고 하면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하겠죠. 하지만 이제 차량 보호도 되면서 내가 한 차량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고요. 좀 이따가 이제 언더코팅 때문에 차를 올렸지만 이게 차가 끝나면 옆에 부스로 또 넘어가서 유리막 시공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또 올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이 차 이렇게 해서 지금 건조 중입니다. 보이십니까? 이렇게 휀다 쪽 구석구석 지금 비리트 시공을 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뿌려서 이제 방음 효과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녹도 안 납니다. 그래서 타이어랑 탈착한 모습하고 이제 이 차는 건조 시간을 좀 기다리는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2X1 포순영 카돌입니다. 사고 차량 보험 처리건에 대한 언더코팅하고 앞에 휀다 쪽하고 범퍼 쪽하고 밑에 보면 가니쉬, 플라스틱 가니쉬도 지금 코팅을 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코팅을 해줘야 되고요. 범퍼 및 이쪽 조수석 쪽 휀다까지, 그러니까 조수석 쪽 휀다는 교체를 했기 때문에 범퍼도 교체를 했고요. 했기 때문에 탈착과 동시에 언더코팅이 같이 없어지는 형국이 돼버려서 지금 언더코팅 <clears throat> 다 하고 아까 차 내려서 전처리 작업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유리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휘황찬란하던 거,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TX9하고 휠, 가니쉬 복원제까지 이렇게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 좀 이따 다 된 영상은 다시 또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상 또 이어가겠습니다. 2X1 포승경 지금 이 열처리를 마지막 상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처리는 이런 식으로 진행되어 있고요. 이제 처리가 지금 나가는 거니까 저 밑에가 이렇게 나왔네요. 뭐 확산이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 서 있으면 열 쪽에서 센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범퍼 쪽이나 기본이 나와져 있는 것을 항상 유리막은 했을 때 요 열처리가 되게 중요해요. 열처리를 한 번도 안 한 거가 처음에는 제일 힘들어요. 차량이 출고됐을 때 이 차량이 얼마나 잘 유지되느냐에 이 열처리에 달렸습니다. 유량명함 자체도 열처리를 잘하는 데와 열처리 못하는 데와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유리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좀 이따가 다 된 영상 이어갈게요. 안녕하십니까. 2X1 포승경 카돌입니다. 지금 영상을 이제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 차의 하단 및 범퍼 그리고 가니쉬도 확실하게 클리어하는 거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밑에 여기 위에 부분 이게 유리막을 했기 때문에 유리막의 부분이 확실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유리를 너무 긁지 마세요. 긁지 말라는 생각이 아니라면 유리에서 기스가 나듯이 유리막 코팅에도 기스가 납니다. 대신에 원래 유리막 코팅을 안 한 차에서는 기스가 덜 나고 기스가 좀 더 유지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유리막도 관리를 세차해야 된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가 왔을 때도 세차를 다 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같은 차는 세차하기 편하고, 그 다음에 물이 비가 왔을 때도 되게 편합니다. 그걸 고객들이 다 느끼고 가셨어요. 그건 다 하는 저기니까. 그리고 이 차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차 가격을 높인 겁니다. 자기 차 가격을. 네, 언더코팅에 대한 보험 처리권 내지는 유리막 코팅한 것까지, 가니쉬 코팅한 것까지 모든 게 다 보험회사에서 다 배상 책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요. 여러분 차는 소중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관리받고 관리받는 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2X1 포승점 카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